라디오 통신으로 외부 지상 전원을 연결하면 오른쪽 벽면의 배터리 ground supply 스위치를 켭니다. 스틱 뒤 계기에서 전압을 확인하고 전력 파워 패널 스위치 6개를 프레임을 이용해 모두 켭니다. 바로 아래 시스템 파워 패널에서 내비게이션, 자이로, ACFT 스위치 4개를 켜주고 정면 시계 오른쪽 버튼을 눌러 30초를 기다립니다. 시간이 지나면 J키와 9키를 15초간 눌러 HSI를 준비합니다. 에크란 call 버튼을 눌러 에크란 self test, 오른쪽 뒤 패널에서 prepare 스위치를 operate로 준비, canopy를 닫고 사출 좌석을 준비합니다. 양 throttle을 idle 위치로 옮기고 엔진 스타트 패널에서 ground start 버튼을 누릅니다. 2번 엔진부터 두 엔진이 58에서 72% RPM에서 안정화되면 라디오 통신으로 외부 지상 전원을 연결 해제, 우측 뒤 시스템 파워 패널의 AFCS 스위치를 켜주고 빌트인 테스트를 합니다. 나머지 시스템 스위치도 켜줍니다. Pitot 스위치를 켜고 voice warning 시스템을 테스트합니다. SPO 15LM 전원을 켜줍니다. 정렬이 끝나고 댐퍼 버튼에 초록불이 일정하게 들어오면 trim key를 이용해 스틱을 중립에 위치시키고 왼쪽 Alt 9키를 눌러 AFCS mode off 컨트롤 버튼을 짧게 눌러줍니다. throttle과 rudder를 조작하여 택시, 활주로에 정렬하고 플랩을 내린 후 이륙합니다.